좋아, 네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꾸 그 불을 끄는 훈련을 해야 돼요. 내 감정 안에 있는 그 불타오르는 그 불을 항상 끌 수 있는 그 제어 장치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어요, 실제로. 그 불을 자꾸 꺼버릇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마음속에 막 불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내 마음 안에 불이 난 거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나올 수는 없어요. 꺼야 되거든요. 끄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죠. 벽 하나 치고 그 뜨거움을 고스란히 느끼면서 참고 있는다거나, 아니면은 그 불을 남한테 막 던지면서 살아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가 화가 나면 남한테 그 화를 고스란히 다 표현해내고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마음속에 불씨를 막 다 던져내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데이겠죠, 그 불에. 벽을 하나 치고서 그 뜨거움을 고스란히 느끼면서 그 안에 내가 갇혀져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열받는다고 그걸 다 사람들한테 그 화를 다 분출하면서 사는 사람인지. 일단 이거를 먼저 자기가 스스로 알고 있어야 되고, 저는요, 화가 나면 그거를 분출을 잘 못해요. 참는 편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면은 선생님처럼 저는 말을 하고 싶은데 말문이 막혀서 난 너무너무 말을 하고 싶은데 입이 안 열리는 거예요. 왜 이런지 나도 모르겠어요. 입이 안 열려서 나도 정확하게 화가 나고 불합리한 것들을 당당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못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전에 찾아온 화나는 감정보다 더 큰 감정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굉장히 굉장히 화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한테 말하는 게 두려웠다거나, 두려운 감정이 더 큰 거죠. 아니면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뭔가 불어닥칠 후폭풍을 사람이 생각하면은 <laughs> 말을 안 하게 돼요. 이것도 역시나 두려움 혹은 걱정이라는 감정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겠죠. 내가 말해도 저 사람은 듣지 않을 거야. 내가 화내봤자 저 사람에게는 통하지 않을 거야 라는 또 전제가 깔려 있거나 이럴 때도 말을 안 하게 돼요. 말을 아끼게 된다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말을 안 한 거잖아요. 그쵸? 한 사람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결론에 도달하고 목적을 이루잖아요. 그럼 성취감이 있어요. 창피함을 당하다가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사람들에게 촉망받고 박수받으면서 자기가 원하는 목적에 올라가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아득바득 손톱이 부러져라 절벽을 기어 올라가면서 그 목적에 도달하기도 해요. 사람마다 그 과정과 수단이 다 다른데 결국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배로 안 좋은 감정이 겹겹이 쌓여요. 자꾸 성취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성취감이 계속 떨어지고 내가 원하는 목표를 따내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과정을 생각하는 비율이 목적을 생각하는 비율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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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과거.
근데 목표를 자꾸 이뤄내고 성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목표를 지향하고 목표를 바라보는 그 강도가 굉장히 강해요. 수단에 자꾸 매이지 말고 선생님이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지금 성취해야 될 게 뭔지, 내가 지금 원하는 목적과 목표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졌다라고 그 누구도 그 과정 가운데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느끼던 말던 그거는 그 사람 마음속에 우리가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과정 중에 졌다라고. 예를 들면 선생님 무대에 누가 올라갔는데 콩쿨 같은 거 있잖아요. 노래하러 올라갔어요. 근데 그 사람이 너무 긴장돼서 떨기 시작했어. 근데 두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두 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첫 곡을 완전 완전 망쳐버린 거예요. 목소리가 덜덜덜덜 떨려가지고. 자기가 생각해도 상식적으로 이거는 안 맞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그렇게 목소리를 덜덜덜 떠는 사람은 그 자리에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건 수준 미달이거든. 애초부터. 왜냐면 그 콩쿠르는 굉장히 큰 콩쿠르였어요. 그런데 <laughs> 목소리가 떨렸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실격 사유예요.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따져봐도 그래요. 근데 두 곡을 부를 기회가 있었는데 그거에 매여서 나는 틀렸어. 나는 망했다. 응? 자기가 먼저 과정 중에 그렇게 생각했으면은 두 번째 곡도 망했어요. 두 번째 곡도 못 불러서 결국에는 그 마인드에 꺾여서 못 불러서 결국에는 실격을 당했을 거란 말이죠. 응? 불합격을 얻었겠죠. 근데 한 곡을 그래서 제대로 심사위원 듣지도 않았어요. 바로 끊어버렸어. <laughs> 1절도 못 부르고 2절까지 다 불러야 되는데 1절도 안 듣고 심사위원이 끊었어요. 응? 앞부분 조금 듣고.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도 낙심이 됐겠죠. 근데 두 번째 곡은 의무적으로 불러야 돼요. 연속해서. 기회가 있잖아요, 일단은. 근데 망했어. 자기가 그 결론을 딱 짓잖아요. 두 번째 곡을 굉장히 성의 없게 부르게 돼요. 그러면. 정말 성의 없게 부르게 돼요. 근데 심사위원들은 두 번째 곡을 들어보려고 아직까지 귀를 열어놨거든. 근데 자기가 첫 번째 곡 부르고 나서 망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은 두 번째 곡에 열정을 싣거나 열심히 두 번째 곡을 부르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자기가 먼저 결과를 내버렸잖아요. 심사위원들에게 듣지도 않았는데 아직까지. 심사위원들이 너는 글렀어. 우리는 너에게 상을 주려고 하는 생각이 없어. 이거는 내 상상 속에서 도출해낸 그런 결과인 거지. 데이터인 거지. 근데 그 데이터가 아무래도 현실 가능성이 충분한 데이터라고 자기가 믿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끔씩은 그런 현실에 부합하는 데이터라고 생각하는 것도 착각이 될 수 있다라는 그거를 열어놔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실제로 두 번째 곡은 오히려 에라 모르겠다. 이미 뭐 내가 뭐 떨린 거 다 이제 드러났고 <laughs> 내 심리 상태 어차피 저 사람들이 이미 다 봐버렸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오히려 두 번째 곡을 미친 사람처럼 막 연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잘 부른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결국은 상위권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 말뜻은 뭐겠어요? 첫 번째 곡 잘 불렀으면 그 사람 1등도 했어요. 그날에. 그니까 자기는 두 번째 곡을 잘 불러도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긴 했는데, 근데 오히려 거기서 해방이 돼서 두 번째 곡은 다 감정적인 걸 내려놓고 다 보여준 거예요. 그냥. 포기한 것보다 낫죠. 대충 부른 것보단 낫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있잖아요, 선생님. 그 누군가에게 답변을 듣지 않았어. 그 누군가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듣지 않았어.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했다고 해서 그게 모든 사람이 나에 대해 생각하는 통상적인 개념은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근데 꼭 한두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를 듣고서 사람이 충격을 받아요. 아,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판단하는구나. 나를 이렇게 보는구나. 이렇게 충격을 받아요. 근데 그거는 한두 사람? 두세 사람? 많아봤자 다섯 사람 이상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몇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 전체가 나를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통상적으로, 보편적으로 이런 거를 자꾸 그 개념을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상식적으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이건 안 될 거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나는 이러니까 아무리 이걸 생각해봐도 데이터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현실적으로 내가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봐도 안 될 게 뻔하다. 자꾸 이런 데에 너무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기본적인 라인이 존재하죠. 기본적인 기준도 존재하고. 근데 항상 그게 유효한 건 아니거든요. 항상 그게 유효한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지워져 버리는, 오히려 과정을 생각하다가. 그래서 자꾸 결과 중심적 사고를 선생님 계속 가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생각하기 이전에 여러 가지가 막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꾸 하나하나 다운시키는 훈련을 시켜야 돼요. 그 생각을 지우기가 힘들면 내가 원하는 목적이 뭔지를 계속 생각하면 돼요. 많이 생각하고 계속 생각하고. 뇌는 항상 많이 생각하고 자주 하는 그 행위에 익숙해지게 되어 있거든요. 걱정도 해본 사람이 하지 걱정 안 해본 사람은 걱정 안 해요. 걱정 안 해본 사람은 걱정될 일이 생겨도 걱정을 크게 잘 안 해요. 왜냐면 그 걱정이란 걸 별로 해버릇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일이 잘 돼요. 그런 사람들은. 왜냐면 골똘하게 걱정이란 거를 안 해버릇 하다 보니까 그 걱정에 매이는 시간보다 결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거든요. 그 사람들한테는. 걱정도 해본 사람들이 한다고. 아, 내가 이거에 많이 길이 들었구나. 계속 걱정하고 과정에 매이고 과정에 대해서 생각하고 결과에 도달하는 행동을 하기 위한 것보다는 그 과정 가운데 것들을 자꾸 나열하고 배열하고 이러면 이렇겠지 저러면 저렇겠지 내 안에서 결과를 만들고 그런 습관이 자꾸 들어서 그래요. 해보기 전에, 말해보기 전에는 결과는 모르고요. 끝까지 가보기 전에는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 끝에 발을 닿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의 구체적인 틀은 정말 도도하고 멋진 목소리로 정확하게 이 분위기에 맞는 음성으로 얘기를 하는 거. 그게 사실은 목적이에요. 우리의 큰 틀은. 그래서 이제 목소리 트레이닝을 계속 할 거지만 정말 끝에 있는 그 목적이 뭔지를 선생님 항상 생각해야 돼요. 끝에 있는 목적이 뭔지. 과정 가운데의 목적도 있는데 맨 끝에 그 목적이 뭔지를 생각하는 사람이 보다 빨리 거기 가 있어요. 좋은 목소리로 정말 당당한 태도로 이걸 하는 게 목적이지만 결국은 그걸 하는 게 목적이에요. 더 끝에 있는 목적은. 그쵸? 그래서 그거를 더 많이 생각하는 게 필요해요. 아니면은 그 앞에 나열해 놓은 과정 중에 목적이 다 장애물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아, 결론적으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뭐지? 아, 결론적으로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지? 자꾸 그렇게 생각하고 반복적으로 그거를 선생님 훈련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해야 되지? 그래서 나는 지금 뭘 하면은 좋지? 이렇게 자꾸 질문을 체인지를 시키고 선생님 마음속에서 떠도는 그 모든 감정들을 결과론적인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꾸 체인지를 시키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훈련하면은 뇌가 또 그렇게 길이 들어요. 근데 뇌가 이때까지 자기 마음대로 막 살아왔기 때문에 또 막 선생님이 이때까지 써왔던 식의 방식으로 뇌가 또 쓰인단 말이에요. 어차피 뇌는 쉬지 않아요, 선생님. 사람이 왜 괴롭냐면은 뇌는 절대 쉬지 않아요. 멍 때리기 대회 이런 게 한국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멍 때린다고 하지만 생각은 계속 돌아가요, <laughs> 머릿속에서. 겉으로 보기에 그냥 멍 때리는 것처럼 눈을 풀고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그 사람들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생각해요. 멍 때리고 있다라고 하지만 멍 때리는 그 순간에도 사람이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 멍 때린다의 다른 말을 표현하면 너 왜 말하는데 내가 말하는데 왜 멍 때려? 이걸 다른 식으로 표현해 보자면은 다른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사람이랑 대화하고 있는 와중에 다른 걸 생각한 거를 멍 때렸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생각의 연속이죠. 뇌는 절대 쉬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나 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더 힘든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뇌회로가 개발이 되어 있거든요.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안 좋은 것을 자꾸만 생각하는 그게 길이 들여 있는데 뇌라는 애는 쉬지를 않으니까 내가 길들여져 있는 대로 계속 그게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인 거예요. 우울증 환자들이 그래요. 1분 1초가 괴롭고 1분 1초가 외롭고 쓸쓸하고 짜증나고 1분 1초가 막 화가 나고 그 단위를 1초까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그 뜻이에요. 뇌는 쉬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길들여진 대로 계속 뇌가 쓰이는데 항상 부정적이고 분노하고 우울하고 괴롭고 계속 그런 생각만 해왔다 보니까 가만히 앉아 있어도 부정적인 생각, 누구랑 있어도 부정적인 생각. 근데 내 그 생각을 끊어낼 수 있는 그거를 할 때만큼은 괴롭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계속 글로 돌아가는데 순간 긍정적인 걸 본다거나 아니면 내 마음을 정말 순간 확 뺏어가 버릴 어떠한 자극을 겪으면은 순간적으로 그 부정적인 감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뇌회로가 계속 부정적으로 돌다 보니까 뭘 보다가도 에이씨 저게 뭐야 이러면서 또 부정적으로 돌아가기도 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 뇌회로 자체를 방향 자체를 바꿔버려야 돼요. 계속. 그러니까 나는 부정적인데 나는 아직도 부정적이에요. 내 부정적인 그 회로와 다르게 계속 긍정적으로 새로운 입력을 넣는 거죠. 제가 옛날에 상담을 했던 사람 중에 가만히 있으면 머릿속에서 온갖 욕들이 계속 돌아다닌대요. 쉴 수가 없대요. 쌍욕들이 머리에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괴롭대요. 컨트롤이 안 된대요. 가만히 있으면 계속 욕이 생각나니까. 욕이 생각이 나잖아요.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다른 생각을 또 하나 넣어요. 다른 입력을 하나 넣는 거죠. 아, 괜찮아. 그러면 또 뭐가 괜찮아. 이게 치고 오면 또 괜찮아. 계속 새로운 입력을 넣는 거예요. 내 생각뿐만이 아니라 외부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정보 같은 것들도 그게 부합하는 것들을 새로 입력을 시키는 거죠. 우울한 사람이 꼭 우울한 걸 입력해요. 우울한 사람들이 절대 긍정적인 거, 재밌는 거, 희망에 찬 어떤 거, 따뜻한 거 이런 거 보려고 안 해요. 우울한 사람들이 계속 그 범죄 영화 찾아보고 우울한 책 같은 거, 소설책 같은 거 많이 보고 웹툰 많이 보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야동 많이 보고 실제로 그래요. 부정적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사람이 에너지가 떨어지거든요. 정말 그 정도로 에너지가 떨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면은 야동 되게 많이 봐요. 희열을 느끼기 위해서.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똑같은 희열을 느끼는데 어떤 사람은 남을 도와주면서 아 진짜 이건 뿌듯한 일이야 이러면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해소시키지 못하고 야한 걸 보면서 올라오는 그런 오르가즘이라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그런 희열을 통해서 그걸 자꾸 해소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우울에 빠진 청소년들이 그런 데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가 성범죄자가 되겠죠. 그런 사람이 이제 더 가면은. 성범죄자 중에 우울증 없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그걸 그렇게 자꾸 해소시키다가 자기 혼자서 그걸 보다가 몸으로 그거를 행동한 게 범죄가 된 거죠. 왜냐면 아무한테 가서 그런 걸 풀면 돼요? 7세 아동에게 그런 걸 풀면 되나요? 안 되잖아요. 응? 이게 다 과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입력. 나는 그게 싫어요. 나는 지금 긍정적인 생각이 안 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새로운 입력으로 계속 임의적으로 계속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행동의 반복, 그러한 생각의 반복과 행동의 반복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지 살만하지. 그런 훈련을 안 하는데 누가 행복해지겠어요? 행복한 것도 나는 행복해지고 싶은데 이러면서 행복하게 안 살아요, 자기가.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게끔 자기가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매일 우울한 영화나 우울한 매체나 욕하는 매체나 암울한 소설이나 이런 거를 읽고 있으면서 행복해지고 싶다라는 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행동이잖아요, 그거는. 그쵸? 정말 행복해지고 싶으면은 나를 행복하게 할 뭔가를 자꾸 찾아 나서야 돼요. 근데 옆에 쌓아둔 거는 만화책, 웹툰. 그래서 내가 행복하게 살 만한 생활 패턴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체크를 해야죠. 나는 불행해 라고 하는 사람 중에 자기를 불행하게 할 요소가 가득 옆에 차 있지 않은 사람은 없더라고요. 나는 불행해 하는 사람은 자기가 불행할 것들을 많이 옆에 두는 사람이에요. 행복이 찾아오길 바라지 말고 행복의 에너지가 있는 것들에 자꾸 다가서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운동 나가듯이 산책 나가듯이 가까운 곳에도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마음 먹기를 전 바래요. 새로운 것들이 또 가득 차기 시작하면서 그 전에 자리 잡고 있던 애들은 이사를 나가야 돼요. 새로운 것들을 많이 갖고 들어오는데 걔가 버티겠어요? 못 버티지. 내보내야죠. 자존감 높이는 책이나 이런 데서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거를 저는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봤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컨트롤 되지 않는 부분이 지금 있잖아요. 그쵸? 암암리에 그걸 선생님이 말하는데 제가 그게 다 캐치가 된단 말이에요. 응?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그 잔여물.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시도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선생님은 의향이 충분한 사람이고요. 충분히 잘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끼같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청소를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돌을 딱 들어보니까 돌 밑에 이끼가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잖아요, 그거는. 자기도 깨끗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나도 요즘에 좋은 걸 많이 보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이제 바라본 선생님이에요, 그거는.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한번 딱 들어보니까, 그 돌을 딱 들어보니까 밑에 아직 이끼가 있는 거예요. 그것마저 청소를 해야지 완벽하게 청소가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제가 원하는 거는 그거예요. 선생님 노력하고 계신 거 저 충분히 알고 있고, 이미 선생님은 그 노력을 위해서 노력을 함으로써 잘 될 수 있는 경로에 이미 서 있어요. 잘 될 거라고 저는 알고 있고요. 근데 나머지 청소는 꼭 해야 돼요. 그 잔여물 청소 있잖아요. 내가 못 보는 부분이 청소가 돼야 돼요. 내가 못 보는 그 검게 변한 그 부분 있잖아요. 저는 그거를 찾아주고 선생님이 인식하지 못했던, 아니면은 선생님이 알고 있지만 계속 부정하고 있었던, 아니요, 아닌데요, 저 괜찮은데요, 저는 뭐 이런데요, 저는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저는 하고 싶은데 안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도 선생님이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그 부분에 겁이 생기고 안 좋은 경험 때문에 이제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겨가지고 자꾸 선생님이 그걸 거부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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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인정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런 부분마저. 그러면 사람이 정말 이렇게 다 내려놓게 돼요. 근데 이게 부정적으로 내려놓는 게 아니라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예민한 부분이지만 선생님이랑 계속 찾아서 그런 부분은 완전 말끔하게 청소를 시키고, 그렇게 가벼워지니까 내 안에서 모든 거를 표현해내기가 훨씬 더 쉬워져요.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내가 주는 것들에 대해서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아요. 내가 무거운 상태인데 내가 그 무거운 걸 남한테 막 집어 던진다거나, 내 안에 화가 막 많아서 불이 막 끓고 있는데 그 불을 남한테 집어 던진다거나, 내가 이상한 사람이면 내가 표현하는 것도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겠죠. 그쵸? 내가 가진 게 불인데 내가 가진 걸 준다고 해서 줬는데 상대방이 엄청 뜨겁다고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지? 나는 내가 준다고 줬는데, 내가 가진 걸 줬는데, Give and take라더니 이건 뭐지? <laughs> 내가 왜 줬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싫어하고 나를 비난하고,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게 뭔가 새까만 거예요. 나는 내가 가진 게 그거니까 그거를 꺼내놔봤어요, 사람들한테. 근데 사람들 반응이 이상해요. <gasps> 흉흉해. 뭔가 찝찝해. 별로 저 사람이랑 얘기하면 별로, 이런 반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안 내놓게 돼요. 숨기게 되죠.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한테 뭐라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게 지금 그거다 보니까 내가 표현했을 때 오히려 부작용이 생겨요. 그래서 내 안에 든 게 뭔지부터 잘 생각하고, 그런 것들 이제 정리를 해나가죠. 버릴 것들 버리고 새로운 입력을 통해서 새로 막 갖다 놓는 거예요. 자존감 높이는 법에 대해서만 연구를 할 것보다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다채로운 어떤 것들을 좀 재밌고 좀 신기하고 유익하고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떨 땐 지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취미가 될 수도 있어요, 선생님. 그런 것들이 좀 다채로울 때 많은 사람들과 소통이 되기 시작해요. 사람은 어찌됐든 간에 공감할 수 있는 상대를 좋아해요. 공감하면은 좋아요. 나랑 좀 달라져도 좀 재미가 있다라고 느끼지만은 편안하게 느끼는 상대는 꼭 공감이 되는 상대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채로운 사람, 내가 뭔가 갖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양하게 있는 사람이라면 그만큼 다양한 사람과 어울리기에 무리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것저것 막 채워보세요 라기보다는 내 안에 너무 그런 것들이 없진 않았는지를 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기 개발하는 사람들이 자기 개발이 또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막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그거를 머릿속으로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개발이란 거를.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실체적인 것들까지 채우는 거예요.